안녕하세요. 민성하우스의 김정환 팀장입니다. 오늘은 남양주에 위치한 전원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. 오늘 소개할 이 전원주택은요, 약 삼십 세대 정도가 모여있는 전원주택이고요. 어, 전원주택이라고 하면 도심과 약간 떨어져 있어서 편의시설들이 불편하고 기반시설이 잘 갖춰지지 않은데요. 오늘 소개할 이 집은 도심 속에 있는 전원주택입니다. 아, 그래서 도시가스와 상하수도 시설은 물론이고요. 어, 단지 바로 앞에 대단지 아파트 상가들이 있어서 편의시설, 병원, 학원, 마트, 뭐 대형마트, 롯데마트도 인근에 있고요. 어, 서울로 출퇴근도 도보거리는 어렵지만 차량으로 한 삼, 사 분 정도 가면 마석역과 아, 차량, 어, 도보로 한 삼 분 정도 내려가시면 광역버스를 타실 수가 있어요. 노선은 네 가지 타입이 있어서 잠실과 강남을 갈 수 있는 거리였습니다. 아, 그리고 차량으로 서울을 출퇴근하실 때도, 어, 약 오 킬로미터 정도 거리에 화도 아이씨가 있어서 양양고속도로를 탈 수 있습니다. 아, 그래서 서울과의 출퇴근도 편리한 위치였습니다. 영상 출발하겠습니다. 아, 오늘 소개할 단독주택이고요, 전원주택이고요. 어, 지금 제가 이 사이즈는 여기다 표시를 하겠지만 주차는 두 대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아, 이 높이도 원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이 높이까지 제가 오늘 자막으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. 현재 이 주변에는, 어, 셔터문을 단 집이 하나도 없는데요. 여기도 필요하시면 셔터문을 다시는 게 훨씬 더 깔끔해 보입니다. 오늘 소개할 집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아, 이 주차장 안쪽에는, 아, 이런 이 주차장 안에서 마당으로 올라갈 수 있는 건 아니고요. 아, 이런 계단 밑에 이런 창고를 만들어서 단독주택은 아무래도, 어, 계절 용품이 많겠죠. 겨울철 안 쓰는 뭐 난로라든지, 아, 난방 용구들이 계절별 품목들이 있을 텐데요. 그런 걸 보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계단이 굉장히 넓어 보이는데요. 이 계단은 저 오른쪽 집과 왼쪽 집이 같이 쓰는 계단입니다. 이 계단은 같이 공유하는데요. 마당이나 뭐 벽을 공유하는 duplex 구조는 아니고요. 각각 단독주택입니다. 지금 오른쪽 집은 입주를 하셨고, 오늘 소개할 집, 어, 안에가 조금 잘 돼 있는 편이었어요. 어, 대지 면적은 백십칠 평이고요. 어, 집은 국민주택 사이즈로 지었습니다. 전용 면적은 이십오 평이고 서비스 확장 면적을 포함해서 실사용 면적은 약 삼십팔 평 정도가 되네요. 아, 마당이 정사각형보다는 제가 서 있는 데서 지-, 어, 앞에 있는 건물까지 길이가 조금 이렇게 긴 편이에요. 어, 길이가 길어서 실제 이 대지 면적보다는 약간 작게 보이네요. 이 마을은 약 한 삼십 세대에서 사십 세대 정도가 되는데요. 지금 거의 다 입주를 했습니다. 어, 그리고 약간 지대가 높은 데 있어서, 어, 답답함은 이런 건 전혀 없고요. 저 뒤에 저 천마산이랑 다 산이 있어서 공기는 굉장히 좋습니다.
아, 그리고 여기는 이제 도시가스랑 상하수도가 들어오는 그런 위치고요. 이 마당에도 수도 시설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여기도 전기 방수 커버가 이렇게 되어 있네요. 그리고 이 건물은 철근 콘크리트로 지었습니다. 그리고 외장은 음, 벽돌과 지붕은 징크로 마감을 했습니다. 일단 거실에서 보이는 이 앞쪽에는 이렇게 넓은 데크를 깔아놨고요. 이제 이게 아, 이 옆집이랑 경계선이에요. 이 집은 이런 공간이 조금 넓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대지 면적도 백십칠 평이나 되는 것 같고, 그리고 이 벽돌도요, 어, 고벽돌이죠. 어, 고벽돌을 사용했어요. 현관에는 번호키는 뭐 요즘이 다 기본이니까 번호키 다 되어 있고요. 카드키까지 되어 있고, 오늘 소개할 집은 전실이 꽤 넓은 편이에요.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 구조인데요. 전실이 상당히 넓은 편이고 신발 수납장도 정면에 다섯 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망입유리로 되어 있네요. 삼연동 중문을 열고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들어오시면 정면에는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고요. 오른쪽에는 주방과 일 층에 방이 있고 왼편에 넓은 거실이 있습니다. 넓은 거실부터 소개를 하겠습니다. 아, 이 거실은 제가 자막으로 표시하겠지만 작은 사이즈는 아니고요. 양쪽에 창이 있어서 환기도 잘 될 것 같고, 그리고 오늘 이 소개할 이 집은 자재들을 조금 좋은 걸 사용을 했습니다. 보시면 얘도 시스템 창으로 되어 있고요. 다 제품은 어, 케이씨씨 제품을 사용을 했습니다. 이 시스템 창이 이중창보다 방음과 단열에 훨씬 더 우수합니다. 물론 금액도 훨씬 더 비싸겠죠. 여기선 어, 단독주택이지만 손님이 오면 안 보여요. 일 층 벙커 주차장 그쪽에서 손님이 벨을 누를 거니까 여기에는 인터폰과 여기 이제 어, 온도조절기가 있죠. 여기는 도시가스 상하수도 시설이 들어오는 데니까요. 전원주택이지만 어, 겨울에 난방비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늘 소개하는 이 타입은 주방과 거실이 분리되어 있습니다. 제가 여기, 여기서부터 저 끝까지를 재보니까 사 미터 칠십 정도가 나왔던 것 같아요. 주방이 굉장히 큰 주방이고요. 어, 계단 밑에는 이런 수납 공간이 있는데 여기 아직 문은 만들어 놓지 않았네요. 그리고 상부는 화이트 톤, 하부는 진한 회색 계열로 이렇게 싱크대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저기 환기창까지 다 시스템 창을 사용했네요. 여기는 이제 삼 구짜리 가스레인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아직 배관은 연결되어 있지 않고요. 요거는 인덕션 교체가 수월하겠죠. 그리고 그 옆에 이제, 어, 넓진 않지만 다용도실이 하나 이렇게 있어서요. 보일러실인데요. 여기에는 이제 세탁기를 놓는 공간이에요. 여기다가 세탁기 하나만 놓고 나머지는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전혀 없습니다.
여기 이제 뒷마당이라고 할 건 없고요. 뒤에 이런 공간이 있어서 여기도 이동식 창고를 갖다 놓고 사용하시면 또 안 쓰는 것들을 보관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-, 오늘 소개하는 이 집은 일 층에 방이 있어서 좋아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 현재는 저 이동식 아일랜드 식탁이 있는데요. 저거는 높이가 지금 싱크대 높이랑 똑같아서, 그리고 무릎 들어갈 수 있는 공간도 없어요. 이거는 좀 불편하니까 이것보다는 식탁을 여기다가 놓고 사용을 하셔야 돼요. 식탁을, 식탁을 여기에 요렇게 사 인용 식탁을 놓고 냉장고는 저 뒤쪽으로 두 개를 놓으셔야 될 것 같아요. 여러분 식탁을 뭐 중간에 면적이 넓으니까 이렇게 중간에 놔도 되고, 오늘 편하신 대로 모양 봐가시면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일 층에 이제 이 거실 화장실이죠. 이 화장실도 작은 사이즈는 아닙니다. 여기는 샤워까지 할 수 있는 샤워 부스까지 있는 화장실이고, 여기도 이제 넓은 환기창이 있어서 환기도 잘 될 것 같네요. 여기 보시면 이제 코너 선반은 없는데요. 이 샤워기 자체에 이렇게 턱이 있어서 뭐 샴푸라든지 이런 거는 여기 올려놔도 될 것 같네요. 여기도 위생용품이나 이제 수건 같은 거 놓을 수 있는 서랍, 수납장과 세안용품이나 헤어 제품 올려놓을 수 있는 선반도 잘 되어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여기는 화장대는 아닌데요. 여기도 이제 뭐 수건이라든지 간단한 화장품을 놓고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 조명이 약간 약한 것 같은데 조명만 밝은 거 놓으시고 전면에 거울을 놓으시면 여기 또, 어, 화장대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대부분 일 층에 이 방이 없었는데 오늘 소개할 이 집은 일 층에 이렇게 넓은 방이 있어요. 단독주택은 대부분, 음, 뭐 꼭 그런 건 아니지만 아무래도 연세가 드신 분들이 더 많이 선호를 하는데요. 아니면 어린 아이들이 있어서 층간소음 때문에 많이들 선호하시는데요. 어린 아이가 있으면 이 층 올라가는 것보다 이렇게 일 층 방을 사용하시는 게 낫고, 부모님이 있으면 뭐 계단 올라가실 때 불편하니까 이렇게 일 층에 방이 있는 방을 사용하는 게 훨씬 더 낫겠죠. 그리고 일 층에 있는 이 방에는 이 크지는 않지만 작은 이렇게 이건 드레스룸 정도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서 시스템장을 이렇게 놓고, 어, 여기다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환기창도 있어서 옷에서 나는 냄새도 뭐 환기도 될 것 같고요. 두 개의 방이 있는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
이 층에도 꽤 넓은 크기의 거실이 이렇게 있어요. 이 거실은 제가 뭐 자막으로 표시하겠지만 절대 작은 사이즈가 아니고요. 그리고 이 층에도 인터폰은 이렇게 되어 있네요. 그리고 이 층에 올라오시면 오른쪽 왼쪽 두 개의 방이 있는데요. 사이즈는 거의 비슷했습니다. 어, 삼 미터 약간 넘었고요. 열자 약간 넘었고, 이 방도 성인들이 사용하는데 뭐 크게 불편하거나 그 정도의 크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. 창도 양쪽으로 있고요. 그리고 이게, 이게 이제 이 층에서 사용할 거실 화장실이죠. 이 화장실도 작은 사이즈는 아니에요. 일 층에 있는 화장실이랑 거의 똑같은 크기의 화장실이고요. 저기 환기창이 있어서 환기도 잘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오늘 소개할 집에 안방에 화장실이 없는 게 살짝 불편할 것 같네요. 그리고 이 층에도 이 시스템 창을 열고 나가면 이렇게 넓은 그 베란다 테라스가 있죠. 아, 이 난간도, 어, 이 벽돌로 굉장히 특색 있게, 어, 담을 만들어 놨습니다. 이 테라스 공간은 작은 사이즈는 아니에요. 꽤 넓은 사이즈의 공간이고, 어, 지금 옆집들은 다 입주를 하셔서 저렇게, 음, 저기서 식사도 하시고, 이 옆집은 렉산으로 지붕을 이렇게 막으시고, 어, 파라솔도 이렇게 놔뒀네요. 여기도 잘 꾸미시면, 어, 굉장히 좋은 테라스가 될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여기는 이 테라스에는 위에 보시면 수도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. 전기는 안 보이는데요. 전기는 저 위에서 따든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소개할 남양주에 위치한 전원주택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다른 현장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